안녕하세요. 게임 놀이터입니다. Nier Automata 애니판 일 화가 방영되었습니다. 자, 첫 회인데요. 게임 분위기를 잘 살렸고요. 씨지도 가미한 멋진 영상 연출을 보입니다. 게임을 플레이해본 어, 시청자들은 더욱 애니에 몰입할 수 있을 거라 여깁니다. 자, 일 화의 내용은 지구 재건을 위해서 외계 기계 생명체들에 의해서 점령당한 지구로 요원들을 파견하고 싸움이 이어집니다. 그리고 어, 투비만 살아남고요. 여기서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. 그리고 동료의 도움으로 임무를 해결합니다. 자, 이 작품은 Square-Enix Platinum 게임즈에서 개발한 액션 알피지 Nier Automata를 원작으로 하는 티비 애니메이션 일 화입니다. Nier Automata는 이성인이 내보낸 기계 생명체에 의해 인류가 달로 패주한 아득한 미래의 세계로 무대를 펼칩니다. 지구 탈환을 위해 만들어진 안드로이드 부대 요르하이 투비가 전쟁에 휘말립니다. 자, 이 작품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요일 어, 새벽 한 영 시에 도쿄 엠엑스에서 방영됐습니다. 자, 미려한 영상미가 돋보이고요. 원작에 피해가 가지 않는 화려한 작품성을 보입니다. 자, 캐릭터 디자인 총작화 감독은 나카이 준입니다. 자, 첫 화를 봤는데요. 전투씬이 게임보다 더욱 박진감 넘치고요. 연출, 카메라 앵글도 매우 훌륭히 잘 소화된 작품입니다. 자, 그리고 게임과 너무 같게 만들어지진 않았습니다. 약간 어, 애니에 맞게 잘 수정되었고요. 이야기도 몰입감이 매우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씨지가 들어가서 디테일한 연출 묘사도 좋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작품은 어, 약간 우울하고 어두운 스토리도 들어있는데요. 그렇게 밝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인기 캐릭터 투비의 활약이 매우 돋보이는 작품 일 화였습니다. 그럼 다음 이 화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